어제 우리가 가상칠언 첫 번째 말씀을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중요한 말씀을 이렇게 짧은 시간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다는 게 참 어, 아쉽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때, 어제 어떤 말씀이었는지. 주님의 용서를 구하는 어, 첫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용서는 바로 나를 자유하게 하는 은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용서할 때 내가 자유함을 누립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내 마음속에서 지옥이 존재합니다. 분명히 천국을 누리며 살아야 되는 성도가 용서하지 않으면 이 지옥 속에 살아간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말씀을 함께 생각하는데, 주님이 십자가에서 남기신 두 번째 말씀이 뭡니까? 낙원에 가는 말씀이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혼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양옆으로 두 강도가 함께 십자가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면은 어, 십자가 아래서 군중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이건 조롱이죠. 조롱하고 있습니다. 자, 뿐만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어, 이십칠 장 사십이 절 말씀 보면은 이번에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모독합니다. 예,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예수님을 조롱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예수님을 모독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특징이 뭐냐면 주님 일절 그들의 말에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같으면 내가 조롱당하고 모욕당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보란 듯이 십자가 위에서 아래로 펄짝 뛰어 내려와서 한번 그냥 싸대기를 때리고 다시 올라가시면 됩니다. 어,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내려왔다 어쩔래 하면서 한번 싸대기를 딱 때리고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주님은 이런 조롱과 모독당하는 말에 일절 반응하지를 않으셨어요. 자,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고 참여하는 이 강도의 기도 소리에는 응답을 하십니다. 보실래요? 어, 이십삼 장 사십이 절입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조롱과 모독하는 말에 침묵하셨던 주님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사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주님은 자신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의 말에는 일절 침묵으로 반응하시다가 이 강도의 이 말에는 그 즉시 응답을 하셨을까요? 왜 그랬습니까? 그건 너무나 간단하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이 강도처럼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찾아오셨어요. 그러니까는 그 어떤 사람들의 말에도 반응하지 않다가 바로 잃어버린, 잃어버린 자가 주님께 도움을 청하자 주님은 그 즉시 반응하면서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으로부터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겠다라는 구원의 선포를 들었던 강도, 이 강도, 이 강도가 그날 우연히 예수님 곁에 옆에 매달려 있는 것입니까? 이게 우연일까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는 이게 우연이 있습니까? 절대 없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는요, 우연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떨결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어떨리우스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떨결에 구원받은 사람 어떨리우스, 어떨결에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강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많은 곳에 매달릴 수 있었겠지만 주님 곁에 매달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면서 우리의 구원을 좀 생각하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우연히 얼떨결에 구원받은 사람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시간, 그 장소에서 그 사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에 이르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속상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그날, 그날 예수님 곁에는 구원받은 강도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강도 한 명이 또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안타깝게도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강도였습니다. 그렇죠? 두 사람 모두 주님 양 곁에 매달렸습니다. 두 사람 모두 십자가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구원받았고 다른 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구원받은 강도와 구원받지 못한 강도, 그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한 몇 개만 생각해 보죠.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 구원받은 강도는요, 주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했지만 다른 강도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게 지금 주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겁니까? 조롱하고 비웃는 겁니까? 이건 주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강도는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조롱했다, 이 말 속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자신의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 그 말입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강도는 어때요? 주님, 당신의 나라에 이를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 말 속에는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고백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요, 뭘 보여주냐면 생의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는 거, 이거 정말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강도는요, 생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자기 옆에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그런데 생의 마지막 순간에 그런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라는 말을 들을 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너무 일찍 예수 믿으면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내가 조금 즐기다가 좀 더 있다가 혹은 죽기 전에 내가 예수를 믿겠습니다 라고 반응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 죽는 순간 예수를 믿는 거, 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럴 기회가 주어질지나 모르겠습니다. 혹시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평생 인생을 즐기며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 사람이 죽기 전에 직, 어, 죽기 직전 돌이켜서 예수를 믿는다는 거, 회개한다는 거, 이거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강도를 보세요. 지금 죽어가는 순간입니다. 곧 숨을 거둡니다. 인생의 소망이 없습니다. 모든 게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이 없는 그 순간에도 그 사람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자기 옆에 자기를 구원하실 우리 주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을 조롱하면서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어가면서 끝까지 예수님을 조롱했던 이 강도의 모습에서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고 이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라는 겁니다. 이거 정말 큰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건요, 내 인생의 기적 같은 일이죠. 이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다는 거는 뭘 고백했다는 거예요? 내 죄를 고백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진정을 다해서 내 죄를 고백한다는 것은요, 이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남들이 누리지 못하고 있는 특별한 은혜를 누리고 있어요. 제가 아주 오래전에 한번 저희 가족 이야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저희 처 고모부가 암에 걸려 이제 중환자실에서 계시면서 곧 숨이 거두기 직전입니다. 제가 찾아가서 고모부님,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죄 고백하고 예수를 믿으셔야 됩니다. 내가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겠다가 믿겠다고 생각되시면 고개를 끄덕이시라고 다 알아듣거든요. 근데 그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요, 고개를 설레설레 흔듭니다. 평생 불교로 살았습니다. 불교인으로. 그러니까 내가 평생 예수 안 믿고 살다가 마지막 죽는 순간에 내가 예수 믿을 수 없다, 그런 생각이 든 거죠. 고개를 접니다. 결국 주님 믿지 않고 숨을 거뒀습니다. 마지막 죽는 순간인데도 사람들은 이렇게 강팍합니다. 주님 앞에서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차이입니다. 두 번째, 구원받은 강도와 구원받지 못한 강도의 차이점이 뭐냐? 그것은 구원받은 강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고백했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나 나는 죄를 지어서 여기서 죽어가고 있다. 그런데 이분은 지은 죄가 없다. 예수님의 무죄를 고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도 처음에는요 예수님을 비방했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 누구를 말합니까? 구원받은 강도입니다. 두 명의 강도가 처음에는 함께 예수님을 비방하고 욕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명의 태도를 바꾸어서 예수님이 죄 없음을 고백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중앙에 매달리고 양옆에 매달립니다. 처음에는 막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방했습니다. 너도 똑같은 죄인이다 라고 막. 그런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 한 강도가 예수님의 죄가 없음을 고백합니까? 이 십자가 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어제 말씀드렸죠. 주님의 십자가에서 첫 번째 말, 이 강도가 그 말을 들은 겁니다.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아래서 조롱하고 비방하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잖아요. 그거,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그 기도 소리를 듣고 그 모습을 보고 이 사람이 감동을 받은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적어도 이런 기도를 하는 분이라면은 이분은 우리와 똑같은 죄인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이 강도가 변화돼서 우리 주님의 무죄를 고백한 겁니다. 그 차이점입니다. 세 번째, 구원받은 강도와 구원받지 못한 강도의 차이점. 회개한 강도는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즉 믿음을 고백한 거예요. 자, 구원받은 강도는요, 이 세상의 일시적인 삶의 어려움으로부터의 구원이 아니라 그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자, 다시 이십삼 장 사십이 절 보십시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게 어떤 기도입니까? 예수님만이 나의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여기에는 내 영혼을 구원할 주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강도 이 기도에 우리 주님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사십삼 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 양옆에는요, 두 명의 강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 손에 붙잡혀서 낙원으로 인도함을 받았고, 한 사람은 영벌의 장소로 가게 되었습니다. 주님 곁에 있었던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구원받고 한 사람은 버림을 받았어요. 여러분, 한 사람은 구원받고 한 사람 버림받은 이 이야기, 이 이야기가 이 두 강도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인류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인류는요, 구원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버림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지옥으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생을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영벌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이 두 분류가 쫙 갈라집니다. 지금은 모릅니다. 지금은 모르죠. 다 구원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왜요? 신앙의 공동체에 있기 때문에, 봉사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내가 믿음의 가정에 있기 때문에 나도 구원받은 것 같아요. 하지만 내 인생 마지막 종말의 순간에는요, 분명하게 이것이 갈라지게 될 겁니다. 누군가는 주님의 손에 이끌려서 천국에 갈 것이지만은 누군가는 영벌의 장소로 가게 될 겁니다. 두 강도의 이야기는요, 우리의 이야기며 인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기독교 인구 숫자가 줄었다 줄었다 하더라도 여전히 이 땅에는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진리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일날이 되면은 예배당을 찾아갑니다. 성경과 기독교 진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두가 다 천국 낙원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 낙원에 갑니까? 구원받은 강도처럼 주님께 신앙의 반응을 보이는 성도, 믿음의 고백을 하는 성도, 예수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성도, 그들만이 주님의 손에 이끌려 낙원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 위에서 남기신 두 번째 말씀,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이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신앙의 교훈을 줄까요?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원은요, 철저히 믿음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가리킵니다. 자, 만약에 낙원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선한 행위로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요, 이 강도는 절대 낙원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 여러분, 이 강도는 십자가에서 죽어갑니다. 낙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선한 행위를 할 시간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없어요. 선한 행위로 낙원에 간다고 하면은요, 이 강도는 낙원에 절대 못 들어갑니다. 왜? 십자가에서 죽어갑니다. 그에게 언제 선한 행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까? 누군가에게 자선을 베풀 시간이 없습니다. 세례받을 시간도 없습니다. 관계 회복할 기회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강도는 낙원에 들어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하나예요. 자신의 죄를 진심으로 회개하고 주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강도의 이야기, 주님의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확인하냐면 구원은 철저히 믿음으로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선한 행위라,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입니다. 마지막 순간이라도, 마지막 순간이라도 회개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순간이라도 회개하면 구원받습니다. 기독교 구원에 관해서 종종 논쟁이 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생 악하게 살고 기독교를 박해하면서 살고 하나님을 저주하다 살다가 죽기 직전 바로 회개하면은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종종 우리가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어요. 내가 친구에게 전도할 때, 야, 내가 평생 죄 짓다가 평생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바로 직전에 회개하면, 예수 믿으면 나 구원받을 수 있니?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기독교인 중에서도 이런 질문에 답을 찾는 성도들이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나는 어린 시절부터 예수를 믿어서 평생 믿음을 지켰어요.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와 똑같이 평생 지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 믿습니다, 회개합니다 한마디 고백해서 천국 간다면은 이건 내가 너무 억울한 게 아닌가. 나는 평생 예수를 신실하게 믿었는데 악하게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회개한 저 친구와 내가 똑같이 천국에 간다. 이건 좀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이라도 회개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이 기독교 진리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해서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 갖다 덧붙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 전체 이야기와 오늘 본문의 이야기, 주님이 십자가에 남긴 두 번째 말씀은 뭘 강조합니까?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던지 상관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이라도 마지막 순간이라도 회개하고 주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대구에 가면 동부교회라고 있습니다. 큰 교회인데 거기 이전에 원로 목사님이 계시다가 죽으신 목사님 중에서 어, 김덕신 목사님이 계세요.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아, 그분에 관해서 이런 이야기가 책으로 전해집니다. 제가 어느 책에서 읽었습니다. 어, 김덕신 목사님이 동부교회에서 목회할 때 어느 한 권사님의 어, 남편이 곧 병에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그 남편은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이 권사님은 남편 구원을 위해서 평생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남편이 이제 곧 숨을 거두는데 죽기 전에 예수 믿으면 좋겠다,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담임 목사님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곧 숨이 멈출 남편에게 복음을 좀 전해달라는 그런 뜻에서 말이죠. 목사님이 찾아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 남편은 돌아서 누워서 목사님을 쳐다보지도 않은 채 그냥 귀를 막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아무리 복음을 설명을 해도 반응이 없는 거예요. 돌아서 누워서. 자, 그러자 이 장면을 지켜봤던 아내였던 권사님이 너무 속상해서 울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자, 권사님의 우는 모습 보니까는 목사님 마음이 더 아픈 거예요. 이제 곧 숨이 넘어갈 상황입니다. 복음은 듣지 않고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순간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목사님에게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돌아 누워있는 그 남편, 그 남편을 향해서 예수님이 강도에게 하신 말씀을 똑같이 들려주었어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런데 일곱 번째 이 말을 전하는데 벽을 향해 누워있던 이 남편이 갑자기 목사님 곁으로 돌아 누웠으면서 아멘 하고 대답한 뒤 잠시 뒤에 숨을 거뒀다고 합니다. 이분은 예수님 옆에 있는 강도처럼 마지막 순간, 마지막 순간 구원을 받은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마지막 순간이라도 구원을 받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독교는요, 기독교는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죄를 고백하고 예수를 믿는 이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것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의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구원받는 강도 그 옆에 또 누가 서 있습니까? 주님 믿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으로 가는 또 한 명의 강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명의 강도는요, 지금 십자가라고 하는 인생 최고의 불행한 순간을 만났습니다. 그들이 죄를 졌던 죄를 짓지 않던 아무튼 그들의 생애 속에서 가장 불행한 시간을 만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의 가장 불행한 그 순간 또 어떤 기회가 주어진 겁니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위기가 곧 기회였습니다. 불행이 곧 기회였어요. 구원받은 강도는 그 불행 가운데서 자신에게 주어진 구원의 기회를 붙잡았지만 다른 강도는 그 불행 중에서 주어진 기회조차도 잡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다 보면은 많은 위기의 순간을 만납니다. 이 강도 같은 위기는 아니더라도 인생의 위기를 만나요. 건강의 위기, 뭐 사업의 위기, 관계 위기, 가정의 위기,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위기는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가 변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모든 것에는요, 기회가 있고 때가 있어요. 우리가 구원 얻는 기회, 주님 만날 기회, 변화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그 기회가 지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생명의 기회, 신앙의 기회, 봉사의 기회, 무엇보다 변화의 기회. 그 기회를 놓쳐버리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 기회가 언제일까요? 매일매일 기회입니다.
오늘이 기회고 내일이 기회입니다. 그 기회 지나면 다시는 그 기회 돌아오지 않습니다. 혹 우리 가족 중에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주님의 음성이 필요한 가족이 있습니까? 내가 열심히 교회 생활하는데 그 누구보다도 주님의 이 음성이 필요합니까? 기회가 아직 있습니다. 기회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기회를 붙잡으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아니 내 평생 매일매일이 새로운 기회다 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기회를 잘 붙잡고, 그래서 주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하나님의 기회를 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